이거 근데 그거 말해도 됩니까? 오리보다 좋다고 말해도 됩니까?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바로 오루트 컬크림 리뷰입니다. 오루트 컬크림 제형. 제형 뭐야?
제형이 뭘까요?
에멀전 타입으로 물과 기름과 계면활성제가 섞인 저희가 흔히 쓰는 크림, 로션 같은 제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정력 어때?
세정력 저는 10점 만점에 7점입니다.
세정력 어때?
저는 10점 만점에 한 8점 정도로 아주 잘 씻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10점 만점에 9점. 샴푸하면 다 씻기는 정도입니다. 디자인 어때?
저는 이거 디자인 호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작게 나온 디자인이 오히려 휴대성이 좋게 나온 거라 생각해서 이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호승이는?
저는 디자인 아주 좋다고 생각하고 감성적인 핸드크림 같은 느낌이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호입니다. 요즘 세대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인데 다만 아쉬운 게 이게 알루미늄 튜브다 보니까 쓰다 보면 터져요. 그래서 용기 이슈가 살짝 있다. 근데 예쁘다. 향 어때?
저는 호입니다. 아무런 향이 없는 걸 또 선호하기도 하고 향수를 쓰시는 분은 오히려 향이 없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저는 호!
호승이는?
저도 호이긴 한데 무향이긴 한데 제가 좀 예민해서 원료향 같은 게 조금 맡을 수 있어서 조금 불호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어쨌든 호인 쪽으로.
저도 호입니다. 아무 냄새도 안 나서 아무나 써도 될 것 같고, 다만 아쉬운 점은 이걸 좀 몇 개월 쓰다 보니까 약간 암내 같은 그런 냄새로 변질이 돼가지고 그 부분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빨리 쓰세요. 질감 어때?
이 질감은 거의 로션 질감이랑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묽지는 않습니다.
호승이는?
좀 묽은 핸드크림 아니면 바디로션 같은 느낌인데 되게 부드럽고 이게 써보니까 조금 기름져질 수도 있다.
저는 질감이 크림이랑 양초 그런 거 중간 어딘가인데 좀 되게 크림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다. 영길아, 발림성 어때?
이거 근데 그거 말해도 됩니까? 오리보다 좋다고 말해도 됩니까? 알겠습니다.
당연하지, 우리 솔직 리뷰야.
저는 발림성 10점 만점에 한 7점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기준으로 살짝 더 좋은 정도인 것 같습니다.
호승이는?
10점 만점에 7점 정도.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린다.
10점 만점에 10점이 기름이라고 치면은 얘는 그래도 9점 정도? 뭘 발랐을 때 그래도 막 크게 거슬리는 거 없이 쓱쓱 넘어가고, 빗질할 때도 땡기는 느낌 없이 쓱쓱 지나간다. 고정력 어때, 영길아?
10점 만점에 1.2점입니다. 고정이 거의 안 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간 한 1분? 2분 정도 고정이 <laughs> 되지 않나.
그냥 안 된다 해. 호승이는?
10점 만점에 한 3점 정도인데 아까 말했다시피 이게 크림 제형이다 보니까 딱 젖으면서 조금 눌러주는 고정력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제품 자체의 고정력이 세다고 보기엔 그렇고 제형 때문에 좀 생긴 게 아닐까 하는.
저도 10점 만점에 1.5점입니다. 고정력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고정이 되진 않아요. 고정력을 기대하는 제품은 아니고 어떤 제품을 바르기 전에 발라놓고 그 이후에 제품 바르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택은 어때?
광택은 레드노즈 매트 기준으로 살짝 더 좋고 오리지널 기준으로 살짝 더 낮은 것 같습니다.
호승이는?
매트하긴 한데 광이 조금 있는 것 같은 느낌?
저도 비슷합니다. 그냥 머리기름 정도 광택감이 있다.
가격 60ml에 12,000원. 가격 어때?
타 제품을 좀 찾아봤는데 가격이 좀 저렴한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성비보다는 가심비로 한번 여자친구가 자취방에 딱 놀러 왔을 때 이게 보이면은 좋지 않을까.
진짜 가심비네, 호승이는?
할인받으면 9,800원 정도에 이제 살 수가 있는데 비싼 것 같다. 다른 제품들이 워낙 저렴한 가격에 대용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쁘긴 하지만 그만큼 비싸다?
저도 가격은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이게 용량이 워낙 작기 때문에 듬뿍듬뿍 써서 되게 빨리 쓰거든요. 그래서 조금 가성비는 떨어진다. 대신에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거가 그 돈값을 하게 만들지 않나. 추천 모질과 길이.
저는 저 같은 모질한테 추천드립니다. 저는 약간 굵은 모질에 반곱슬 머리인데 그래서 숱을 좀 많이 쳐놨거든요. 그래서 머리 감고 많이 부스스한데 딱 그거 잡을 정도는 되지 않나 싶습니다.
호승이는?
딱 영길이 같은 좀 반곱슬에 부하고 좀 부시시한 머리한테 추천드리는데 사실 컬크림이지만 오히려 좀 정돈하는 느낌으로 쓰시기 좋다.
저의 추천 모질과 길이는, 모질은 크게 상관없고 길이는 무조건 긴 길이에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남자들이 손톱 잘 깎는 거, 눈썹 정리하는 거 그런 느낌이에요. 머리도 아무것도 안 하고 부시시하고 산발인 거보다는 요거 바르는 게 낫습니다. 마이너스 안 되는 그런 느낌. 오늘 이렇게 오루트 컬크림 리뷰를 해봤고요. 이거 인스타에 많이 떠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봤거든요. 여러분은 다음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그런 제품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준비해보겠습니다.